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달이 빛나고 있네. 노을빛 내 머리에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. 노을빛 내 머리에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.
와, 너무너무너무너무, 예.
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천상의 노래를 듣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. 역시 온 마음을 다해서 부르는 노래, 그게 제일인 것 같네요. 네.
아니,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아영 씨가 노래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 변화 중에 가장 큰 변화는 표정이 아닐까.
맞아요. 예.
굉장히 밝아졌다는 거, 환해졌다는 거, 예.
밝아졌어요. 예.
네, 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. 가벼워지고. 처음에는 오히려 더 생각이 나고 너무 힘들고 괜히 신청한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이런 노래 부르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다 위로가 되더라고요.
우와. 오늘 그 친정 어머니께서 같이 오셨다면서요?
예.
네.
예, 어머니 어떠셨어요?
안녕하십니까. 상상 못했죠. <laughs> 너무 잘 부르네요. <laughs>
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우리 어머님께서 처음에 기적의 목적행 신청을 하고 굉장히 반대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예. 우와.
아이들이 우리 하늘나라에 보낸 지민이 때문에 다들 식구들이 다 반대를 해서 볼 때마다 자꾸 생각이 나고 저도 괴로울 때마다 저도 마음이 많이 아프고 또
마음이 많이, 예, 아프죠.
예.
예. 그리고 또 괜히 목적에 신청을 한 것이 아닌가. 근데 이제
근데 어머니 그럼 지금은 좀 마음이 좀 어떠세요?
아이가 지금은 노래 부르고 나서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요.
정말 노래하면서 아영 씨가 편한 걸 느꼈어요. 그러니까 그 노래 전체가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고 아영 씨도 이 고음 처리를 할 때 옛날에 힘들어했는데 지금은 상당히 편해졌나 봐요.
저는 진성으로 생목소리로 이렇게 해서 노래 부르는 게 노래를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저만의 고정관념이자 착각이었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.
남편분도 한번 이렇게 마이크를 한번 잡으시죠. 예.
네.
어떻습니까? 지금 이제 두 쌍둥이를, 예.
예, 안고 계시.
저는 예전에 그 고음이 안 될 때도 항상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노래를 잘 부르는 가운데에서 또 이렇게 노래를 들어보니까 더 감동이 더한 것 같네요.
아니 근데 그 저 이민 가셨지 않습니까? 그러면 좀 그 아영 씨를 위해서 좀 남편 혼자 먼저 가셔가지고 힘들더라도 좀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, 왜 그렇게 굳이 꼭 같이 그렇게 가신 겁니까?
나중에 강호동 씨께서 이민을 가실 일이 있으면 한번 혼자 가보세요.
뭐? <laughs> 아, 예. 아, 그때 심정 알 수가 있습니까?
예, 예.
아영 씨에게 노래는 어떤 의미일까요?
저에게 노래는 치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치유.
네. 제가 아이를 잃고 우울증에 걸렸었어요. 그래서 밤마다 제가 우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. 저도 모르게. 그래서 그랬는데 노래를 배우면서 부르면서 되게 마음이 안정되고 아, 하길 정말 잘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
79세 이덕재 할아버님을 큰 박수로 하시기 바랍니다.
18년 동안을 군대에 복무를 했습니다.
예.
그래서 이제 제 꿈이 전쟁과 함께 초연 속에 날아가 버렸습니다.